자, 이 문제를 파악해보자. 영과 일을 나열하여 만들 수 있는 n자리의 숫자, 자연수, 그거의 개수를 에이엔이라는 기호로 나타내라. 그런데 다만 조건이 영이 연속해서 나열되지 않는다. 이런 거야. 근데 이것을 어, 에이원은 뭐냐 하면은 영 하나 있고 일 하나 있고 이거는 두 개가 된다는 거야. 그리고 또 에이투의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면 영에다가 일 하고 그 다음에 일에다가 영 하고 영, 영은 안 되니까 일, 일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에이쓰리를 보면은 이것이 음, 영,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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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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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어, 또 뭐가 있느냐면은 여기다가 영, 일, 영 있고 일, 일, 영 있고 이렇게 해서 다섯 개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두 개고 여기가 세 개고 여기가 다섯 개고, 어? 그 다음에 에이포는 어떻게 되는가 이걸 하는데 이건 구해보지 않을 거야. 어떻게 하느냐면은 이건 그냥 여덟 개라고 결론을 내려. 그래도 돼. 왜 그렇게 되느냐? 응? 하면은 여기에서 자, 이 에이삼을 구할 때의 과정을 잘 생각해봐. 에이삼을 구할 때 여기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을 나누는 거야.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을 나눠 생각하는데 여기에 그, 어, 두 자리 있는 거에다가 두 자리 있는 거에다가 거기다가 일을 뒤에다 붙인 거, 이것들이 그런 거거든. 이거 일을 여기 앞에 거 에이투에 있던 숫자에다가 거기다 일을 붙여준 거야. 그러니까 이것이 세 개가 에이투와 같은 숫자가 나왔어. 어? 그 다음에 또 여기 두 개가 추가가 됐는데, 두 개가 추가된 것은 어떻게 해서 추가가 됐느냐면은 여기에 어? 이 영을 하나 더 붙이는데 이 앞에 있던 숫자들에다가 영을 하나 더 붙여서 만드는데 여기 그 두 번째 있는 일, 영에다가 영을 붙이면 어떻게 돼? 그러면은 영이 두 번이 연속되는 거지? 그래서 그것들은 허용이 안 된다고. 어? 그러니까 이걸 빼고 나머지 이 두 개가 된 건데 이 두 개가 또 어디서 왔느냐? 그걸 생각을 해보면은 그 두 개가 여기에서 온 놈들이야. 즉 여기에 앞에 에이원에다가 이 일을 붙여줬기 때문에 영이 연속되는 상황을 막아줬지. 거기에다가 이제 에이쓰리 구할 때 영을 붙여가지고 만든 거라 이거지. 그러니까 에이쓰리라는 것은 여기서 알 수 있다시피 에이투, 즉 여기 있는 거에다가 무조건 일을 붙여서 만든 거, 그거 더하기 그 다음에 에이원에 있던 거에다가 일을 붙여준 상태에서 영을 붙인 게 아니라 일을 붙여준 상태에서 그 다음에 다시 영을 붙인 걸로 이렇게 되니까 에이 원 이렇게 더한 것이 된다는 거야. 그 원리가 에이 포에 대해서도 그대로 적용이 돼. 응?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은 여덟 개가 어떻게 생겼느냐면은 여기 에이 쓰리 다섯 개, 어? 이거에다가 그 일을 다 붙여주는 것은 뭐가 됐든 간에 영이 연속되는 그런 상황은 막아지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는 에이 쓰리에다가 그 앞에 있던 녀석들에다가 일을 붙여주고 나서 다시 영을 붙여주는 상태. 어? 즉, 어, 이거에다가 영을 붙여주는 거. 어? 그렇게 해서 세 개 더해준 거니까 에이 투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것이 오 더하기 삼이다. 즉, 여기에서 어, 일반화시켜서 말하자면 에이엔이라는 것은 에이 엔 마이너스 일 더하기 에이 엔 마이너스 이다 라고 하는 이런 관계에 있는 걸 말하는 건데, 이 규칙을 소위 뭐라 그러냐면은 어, Fibonacci 수열이라고 이름을 붙여. Fibonacci, 예? 수열. 수열이라는 것은 본격적으로는 수 일에서 배우는 건데, 어, 본격적으로 거기서 배우더라도 이 Fibonacci 수열은 특별하게 다르진 않아. 이건 오히려 경우의 수의 문제로서 우리가 생각을 해서 음, 충분히 이해할 수가 있는 그런 거고, 수열이라는 주제는 수원에서 배우지만 Fibonacci 수열은 거기에서 정규적으로 배우는 그런 것이 아니라 경우의 수의 특별한 어, 거다 이거지. 자, 그러면은 일반적인 Fibonacci 수열이 어떤 거냐? 아, 여기서 나열해보자. 그러면은 처음에 일 시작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항도 일이야. 그 다음이 여기 세 번째 앞에 거 두 개 더해서는 이가 되고, 그 다음에 또 그 다음 더해서 삼이 되고, 이, 삼, 오, 그 다음에 삼, 오, 팔, 여기 컴마로 구분하잖아. 팔, 그 다음에 십삼, 그래서 이십일, 이와 같이 가는, 응? 이 규칙을 충분히 알 수가 있겠지. 여기에서는 지금 뭐야? 우리가 볼 수 있듯이 이, 어, 처음에 이, 삼, 어? 오, 팔 이와 같은 식으로 간 규칙이 된 거야. 근데 거기서 앞과 뒤의 전후 관계, 만들어지기를 어떻게 해서 만들어지는가를 관찰해서 그것을 구하도록 하자 이거야. 어? 이 문제의 변종으로서 어떤 것이 있느냐면은, 응? 여기 이 계단이 있어.
이 계단이 있는데 여기 그 첫 번째 스텝, 여기가 에이 원이고 에이 투고 에이 쓰리고 에이 포고 에이 파이브고 에이 식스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계단들이 쭉 있을 때 그 계단에 올라가는 방법이 어떻게 되느냐 하는 문제를 다루는 거거든. 자, 근데 여기서도 단서 조항이 있는데 여기서 단서 조항이 어떤 거냐면은 여기에 어, 계단을 올라갈 때 가랑이가 무직해서 네다섯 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한 개 내지 두 개밖에 못 올라간다 이거야. 어? 그랬을 경우에 이 어, 에이 십, 에이 이십 이런 걸 어떻게 구하느냐 하는 그런 문제거든. 그러면은 첫째 여기서 이것도 천천히 구해봐. 에이 원은 얼마냐? 한 계단이니까 한 가지 방법밖에 없어. 즉 한 발 올리는 거. 그 다음에 에이 투는 어떻게 돼? 에이 투는 여기에서 한 발 한 발 올라가서 올라가는 것 하나하고 그 다음에 두 발 한꺼번에 올라가는 거, 어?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지? 그 다음에 에이 삼은 어떻게 되느냐? 에이 삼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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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다음에 어, 두 개, 하나, 하나, 두 개, 이렇게 되는 거 있지? 그래서 이거 세 가지야. 어? 이런 식으로 해서 다 계산을 하려면은 좀 힘들지. 어? 근데 이 문제를 우리가 어떻게 생각할 수가 있느냐면은 A의 어? 어, N이라는 것을 어떻게 생각하느냐면은 어떻게 올라왔던 신경은 안 써. 자, 예, 가령 예를 들어 가지고서는 여기 여섯 번째 올라오는 그 직전의 상황은 어떤 거냐면은 에이 오에서 한 발짝 더 뛰어서 올라오는 거. 어? 그거하고 그 다음에 에이 포에서 두 발짝 뛰어서 올라오는 거. 그 두 가지밖에 없다고. 알겠지? 그러니까 에이 포가 얼마고 에이 파이브가 얼마인지는 몰라도 돼. 하지만 여튼 거기까지 올라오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고 거기에서 한 발짝 더 뛰어서 올라오는 거. 그 다음에 에이 포까지 올라와서 거기서 두 발짝 더 뛰어서 올라오는 것. 그 이외의 경우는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에서 에이엔을 어? 에이엔 마이너스 일 더하기 에이엔 마이너스 이 이렇게 써버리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서 에이 원, 에이 투 이거 어? 일, 이 나왔지? 그 다음에 에이 삼은 얼마야? 삼이 되지. 에이 사는 그러면 이, 삼에서 여기도 오가 된다 이거지. 에이 오는 여기에서 사에서 여기 한 발짝 더 뛰어서 올라오는 거 오 더하기 그 다음에 어, 세 번째 칸까지 온 거에서 두 발짝 더 뛰어서 올라오는 거, 이 두 가지밖에 안 된다 이거야. 그러니까 여덟 가지가 되는 거지. 어? 이것도 역시 Fibonacci 수열의 한 종류가 되는 거야.